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입니다. 제가 강의 시작할 때 대한행정사회 출입국 기본 강의에 대해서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대한행정사회 출입국 강의는 9월 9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시간대 1시부터 6시까지 5시간씩 5일에 걸쳐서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 대한행정사회 출입국 기본 강의는 이전에 강의에서 설명해 드린 것 같이 기초, 기본, 그리고 중급 이상의 강의를 순서에 맞게끔 좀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행정사들이 실제로 출입국 업무를 볼 때 굉장히 중요한 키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그 키 포인트를 어떻게 잘 준비를 해 나갈 것인가, 그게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요건이고, 요건에서 나온 디테일한 정보들을 어떻게 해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들을 잘 만들어 갈 것인가, 이게 좀 무엇보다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강의에서는 이제 25시간으로 좀 넉넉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고요. 중간중간에 PPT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필요한 영업에 관련된 부분, 마케팅에 관련된 부분, 상담에 대한 부분들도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행사님들 이번 강의 이외에는 이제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강의 들으시면 굉장히 좀 큰 틀을 잡는 데 좀 도움이 될 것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거주 비자 중에 가장 좋은 F-2-7 비자를 신청함에 있어서 코스닥 상장사, 코스피 상장사는 너무나 다 알고 있잖아요. 굉장히 큰 기업들, 대기업들이 코스피 상장사라고 보시면 되고, 코스닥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중소기업도 가능하거든요. 코스닥으로 상장돼 있는 업체에 이제 고용되거나 아니면 이미 고용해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 관련돼서 F-2-7 비자의 부분, 또 요즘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사항들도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출입국 이민 정책을 가장 알기 쉽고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인데요. 총 5가지의 F-2-7 비자 신청할 수 있는 대상이 됩니다. 대상이 첫 번째는 여기처럼 상장법인, 상장법인은 코스피나 코스닥에 상장된 업체에 일을 하는 경우, 두 번째는 자, 첨단 분야 인재예요. 첨단 분야 인재는 네, 첨단 분야에 대한 부분들은 어드밴스드 테크놀로지라고 얘기를 했고 상당히 까다롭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GNI 1.5배의 소득으로 신청을 할 수 있는 거고, 이제 특히 이제 세 번째가 가장 많아요. 예. 그래서 여기는 이제 D5부터 D9 또 E1부터 E7 1까지 비자로 신청할 수 있는 사람이고, 자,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다 80점 이상인데 80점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근데 이제 이 D5, D9 여기는 이 비자를 받고 이 비자만 3년이 되든지 아니면 전년도 소득이 4천만 원 이상인 경우 이제 신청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또 이게 좀 중요하긴 합니다. 국내 석사학위자예요. 국내 석사학위자로 뭐 D5부터 D9 또 E1부터 E7 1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고 졸업 후에 D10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 E7 1 영역으로 가는 경우에 점수를 포함해서 국내 석사 학위 취득일로부터 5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청 가능한. 그래서 국내 석사 이상급들에 대한 여긴 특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례 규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에는 잠재적 인재인데, 잠재적 인재는 뭐 카이스트라든가 우스나 기스트 나오신 분들이 비자를 받는 F2 7S 5년까지, 뭐 2년씩 연장이 되는데 5년까지는 점수를 보지 않는다. 다만 1번과 2번의 특이점은 여기는 근로계약서에 나와 있는 연봉이 나와 있잖아요. 연봉을 소득으로 합산이 가능하다. 다만 3번, 4번은 아니다. 소득금액 증명원이 나와야 되고요. 소득금액 증명 이게 나와야 되고, 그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 바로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소득금액 증명원이 필요하겠지만 이 경우에는 소득금액 증명이 필요 없다. 그래서 국내 석사 같은 경우는 이 네 번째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또는 상장법인에 지금 바로 들어가는 경우도 사용할 수 있고, 첨단 분야 같은 경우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는 여기서 설명해 드린 그 코스닥 상장사에 관련돼서 좀 주의해야 되는 사항들이 좀 있어요. 유의해야 되는 사항이 있는데 그 사항들을 제가 이제 간략하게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디테일한 설명들은 저희하고 진행을 하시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그래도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걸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F-2-7 비자를 신청할 때는, F-2-7 비자 신청할 때는, F-2-7 신청할 때는, 자, 점수가 80점이 이상이어야 된다. 이거는 기본으로 가져갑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나누는 게 나이, 또 학력, 그 다음에 한국어, 그 다음에 소득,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가점으로 포함돼서 사회통합 프로그램 5단계를 이수했을 때 가점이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있는데 또 뭐 봉사활동 뭐 이런 부분들이 일반적으로 있습니다. 국내 대학 가점도 있고요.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 경우는, 자, 전문학사인 경우는 거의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전문학사인 경우에는 이제 학사 이상을 기준으로 할게요. 뭐 전문학사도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법인에 종사하는 경우는 상관이 없지만 대부분이 학사 이상입니다. 학사나 석사, 이게 박사인 경우인데, 석사나 박사 같은 경우에는 뭐를 할 수 있냐면, 국내 석사 이상 학위자로 학위 취득을 하고 5년 이내는, 자, E71 영역이면 80점으로 신청할 수 있는데, 이때는 계약서, 근로계약서가 점수로 인정이 되지는 않아요. 유학생, 그러니까 네 번째 케이스로 시작을 하면요. 그런데 학사나 석사, 박사라도 들어가려고 하는 근로계약서를 작성을 했어요. 대부분 근로계약서는 1년을 잡기 때문에 1년의 연봉을 기준으로 하겠는데, 학사나 석사, 박사가 원래는 학사에서 가는 사람들은 E71부터 3년이 지나거나 저 정도 소득을 계산해야 되고, 석사나 박사 같은 경우에도 네 번째 사항인 5년 이내에 E71 비자로 신청하는 경우인데, 이 경우는 계약서상에 나와 있는 연봉이 점수가 아니고 소득금액 증명이 나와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런데 근로소득 계약서가 만약에 4천만 원이다, 4천만 원이다, 또는 뭐 3,500만 원이다, 이런 경우는 일반적으로 1년이 지나야 돼요. 그런데 이 4천만 원이나 3,500만 원이, 자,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회사가 코스닥 상장사다. 코스닥 상장사는 기술력이 있는 중소기업들이 많아요. 그래서 신청할 수 있는 대상은 종사자라는 얘기는 근로자, 근로를 하고 있다, 워킹을 하고 있다, 아니면 근로계약을 체결했다. 그러니까 근로계약 체결했다는 얘기는 계약서를 made 계약서를 체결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국내에서 학사든지 석사든지 박사든지 그렇게 이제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A라는 회사의 근로계약을 체결하게 되면 이 계약서에 나와 있는 연봉이 이게 점수가 됩니다. 점수. 점수로 가능하다. 일반 기업체는 소득금액 증명원이 나와야 소득이 인정되는데 소득 점수가 그러니까 최저임금에서 3천만 원까지, 최저에서 3천만 원까지, 3천만 원 미만은 10점이 되고, 그 다음에 3천만 원부터 4천만 원 미만이 30점이 주어지거든요. 30점만 받아도 엄청나게 큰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E7 1 영역을 신청해야 되기 때문에 30점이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연봉이 되는 경우에는 30점을 그냥 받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근로계약서상의 소득이 인정이 안 된다. 1년이 지나고, 그러니까 2월 달에 졸업한 사람이 3월 달에 하게 되면 3월부터 12월까지 소득이 되면 그 다음에 연도 2월 달에 연말정산을 하고 5월 달에 소득이 나와서 5월 달에 신청해야 되는 게 맞아요. 소득금액 증명이 나오는데. 그런데 코스닥, 뭐 코스피 상장사는 당연하고요. 네, 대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코스닥 상장사 같은 경우는 좀 많거든요. 그래서 근로계약서가 E71으로 포함해야 되기 때문에 기본이 3,500 정도 되기 때문에 30점 무조건 가져가요. 그래서 이분들은 1년 동안 기다리지 않고 근로계약서 그 나와 있는 금액을 가지고 합니다. 그때 한국 표준직업분류의 관리자, 우리 그 E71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E71 영역 보시면 될 것 같고, 관리자는 15개 직종, 전문가는 52개 직종 안에 포함이 되면 된다. 다만 뭐 나중에 제가 국내 석사 이상급들은 설명을 할 것 같고요. 우선은 국내 대학 학사나 석사나 박사학위자만 신청이 가능한 이유는 뭐냐면, 해외 대학인 경우에는 학사인 경우는 1년 이상의 경력이 필요하고, 초청을 할 때는 F2로 초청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 E7으로 초청하기 때문에, 해외에서 대학 나오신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F2-7으로 바로 비자 변경하는 것은, 자, 국내 대학을 졸업한 학사나 석사나 박사학위자이다라고 설명을 하면 조금 더 명확할 것 같고, 이 사람들이 졸업을 하고 코스닥 상장사에 일을 하고 있거나 또는 근로계약을 체결하는데, 일을 하고 있는 경우에는 또 두 번째 케이스 있잖아요. D5부터 D9, 또 뭐요? E1부터 E7 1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별도로 이거 세 번째죠.
있기 때문에 뭐 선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다. 이렇게 가도 되고 또는 지금 네 번째 사항인 지금 설명하고 있는 이 방향으로 가도 전혀 문제가 없는데, 이제 바로 입사했다면 소득이 없잖아요. 그렇게 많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자, 이 코스닥 상장사에 이제 근로계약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바로 첫 번째 나와 있는 상장법인 종사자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관리자라든가 전문가 쪽, 그러니까 E71으로 따지면 관리자 15개 직종, 전문가 52 직종 안에 들어가시는 분의 그 직업군에서 이제 계약을 해야 된다. 자, 이제 문제가 여기부터 이제 문제를 얘기를 할게요. 어떤 문제가 있느냐. 자, 국내 학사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자, 2월에 졸업을 했어요. 졸업을 하고 자, 3월에 자, 코스닥 업체에 근로계약을 체결했죠. 근로계약을 체결했어요. 자, 그런 경우에 3월 달에 하고 나서 E7 1 비자를 4월에 신청을 했는데 됐어요. 그런 경우에 자, 이 코스닥 상장사 들어가는 경우에는 자, E7 1으로 신청하고 F2 7으로 바로 신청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근로계약서를 그대로 점수로 인정이 된다고 했잖아요. E7 1은 지금 3,400 정도 되기 때문에 4,405만 1,000원에 80% 한 3,400이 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30점을 받아서 충분히 F2 7 비자로 가능하다. 자, 아니면 3월 달에 코스닥에 근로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바로 이제 F2 7으로 4월 달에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선택입니다. 선택. 회사에서 하든 본인이 하든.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대부분의 사람들을 제가 봤을 때 1년을 줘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5월 달에 신청을 했고 5월 달에 받았고, 아래 같은 케이스는 E71을 포함해서 F7을 4월 달에 신청을 했어요. 자, 그러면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 한번 봅시다. 제가 이제 여기를 한번 설명을 해줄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어차피 아, 이렇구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대부분 1년 정도밖에 안 줍니다. 왜냐면 이제 코스닥 상장사에 하더라도 제가 4천만 원 이상인 거는 그렇게 많이 못 봤거든요. 석박사급 중에서도 굉장히 좋은 대학 나오시는 분들이 있지만, 간혹 있지만 대부분 GNI 80%를 맞춰요. 그래서 지금 F27의 1번 케이스는 자, 5월에 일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내년에 5월까지의 이제 비자가 만료됩니다. 25년도고요. 그렇다면 이제 2월 달에 25년도 2월에 연말정산을 하게 되고, 자, 25년도 2월에 그 다음에 5월에 소득 금액이 나오거든요.
똑같습니다. 2번도 F27인데 이 사람은 이제 4월부터 시작한 거죠. 4월부터 시작을 해서 실제로 내년에 4월 25년, 그리고 25년 2월에 이제 연말정산하고, 자, 5월에 소득금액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에서는 이대로 가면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F-2-7 연장할 때는 1년을 주는데 이제 바로 졸업을 하고 코스닥 상장사에 들어갔기 때문에 소득이 별로 안 돼요. 원래 한 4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 5월달 나왔으니까 5, 6, 7, 8, 9, 10, 11, 12, 8개월 정도밖에 일을 안 하는 거고 2024년도예요. 이분은 4, 5, 6, 7, 8, 9, 10, 11, 12, 9개월 일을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제가 계산을 해보면, 자, 이분은 5월 달에 만약에 나오는데 5월 달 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때 연장을 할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자, 이때 연장을 하는데, 자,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이때 연장을 하게 되면, 자, 지금 2024년 소득이 아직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동일한 회사로 가는 경우는 이 소득, 근로계약서상 소득이 인정돼서 연장에는 문제가 없다. 이때 2024년도 소득이 솔직히 할 수가 없어요. 이분은 지금 4월 달에 변경해야 되기 때문에 2024년도 소득이 아닌 2023년도, 그때는 이미 소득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코스닥 상장사에서 계속 근무를 하는 경우에는 연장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1년을 풀로 일하고 아니면 다른 회사 가도 상관이 없는데, 자, 이런 경우 이 상황에서 갑자기 9월 달에 다른 회사로 가거나, 이 사람도 예를 들면 8월에 다른 회사를 가는 경우가 문제가 됩니다. 자, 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른 회사를 가버려서 내년에 연장할 때는 코스닥 상장사로 근로계약을 했던 그 소득이 뭐로 안 되는 거죠? 네. 근로소득은 지금 나와 있지 않은 상황이고, 그다음에 이전에 코스닥에서 했던 거는 계약이 끝났고 다른 회사로 갔잖아요. 그러니까 계약서로 점수가 인정이 안 됩니다. 이것도 동일해요. 만약에 다른 회사로 가는 경우에 계약서, 코스닥 상장사가 아닌 경우에는 계약서의 점수가 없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자, 1번 케이스는 지금 뭐 4월에 연장을 해야 되는데 회사를 변경했고, 2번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죠? 네, 2번인 경우에는 8월에 이제 회사를 바꿔가지고 내년에 뭐 똑같습니다. 뭐 4월 달에, 뭐 3월 달이나 4월 달에 연장을 하게 되는데, 이 경우도 회사가 변경이 됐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코스닥 상장사에 들어갔지만 회사를 바꿨는데 코스닥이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드시 여러분들 확인해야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자, 소득 점수가 없기 때문에, 다만 2400 이상이 넘으면 2400 이상이 된다. 예를 들면 5월 달부터 일했는데 2400 이상이면 10점은 됩니다. 10점은 인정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2400 이상 3000이 안, 3000은 안 되겠죠. 여기서는 5월 달부터고 여기는 4월 달부터니까 3000이 안 되는 경우는 이제 이게 10점이 주어지고, 근데 만약에 2400이 안 되면 점수가 없어요. 소득 점수가 없습니다. 왜? 원래는 코스닥 상장사에서 1년 지나도 점수가 안 되더라도 연장할 때 코스닥 상장사에서 일하고 있는 근로계약서로 그냥 점수가 인정되기 때문에 언제 들어가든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중간에 회사를 변경한 경우에는 뭐 내년에 연장을 할 때 소득 점수가 없을 수가 있다. 자, 예를 들자면 1번 같은 경우는 소득 점수가 30점 해서 만약에 100점이 됐으면 소득 점수가 없어지게 되면 뭐죠? 70점이 되고 10점을 만약에 인정된다고 해도 80점밖에 안 된다. 이분도 동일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에 코스닥 상장사에 F-2-7 비자로 변경을 했으면 그때는 점수가 굉장히 높아요. 최소 30점 이상을 플러스로 가니까. 근데 F-2-7 비자로는 취업에 제한이 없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일하고 있다가 아니면 올해나 내년에 연장하기 전에 회사를 먼저 바꿨다. 이런 경우 어떤 경우가 생길 수 있느냐면 올해 일한 다른 회사 옮겨도 상관없지만 일한 회사의 소득 금액만 가지고 2월에 연말정산하고 5월에 나오는 소득금액 증명만 가지고 연장을 해야 되는데 다 비자가 5월 이전에 연장을 해야 되면 2024년도 소득은 인정이 안 된다. 그래서 실제로 이 10점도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만약에 100점 받았다. 코스닥 상장사의 근로계약서를 기준으로 해서 30점을 받아서 원래 70점인데 받아서 그런 경우라면 실제로 이 소득 점수가 빠져버리기 때문에 연장이 안 될 수도 있다. 제가 말씀드린 게 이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회사를 바꾸려면 1년은 풀로 일해라. 1년은 풀로 일하고 나서 옮겨야 이게 소득이 나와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기간이 되는데, 이 경우에 1년씩 늘어진다고 해도 나중에 연장이 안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닥 상장사에 일을 하는 경우에는 어떤 경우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최소한 1년은 연장하고 풀로 그 다음에 연도에 일을 했을 때 다음에 연장을 했을 때 내가 소득금액 증명원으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연장하는데 문제가 있고 최근에 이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그래서 코스닥 상장사에 들어가는 거는 F-7 받기는 굉장히 편하지만 연장할 때 본인이 다른 회사를 가거나 그랬을 경우에 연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정말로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 설명해 드렸어요. 자, 코스닥 상장사의 저 D10 구직비자에서 바로 E7 1 영역이면 플러스 80점에 플러스 코스닥 상장사이기 때문에 계약서의 연봉이 뭐죠? 소득 점수로 연결이 됐는데 중간에 회사를 변경하고 그 변경한 회사가 코스닥 상장사가 아닌 경우에는 내년에 연장할 때 소득이 점수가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반드시 확인해야 된다. 자, 중요한 건 뭐냐? 연장할 때는 뭐가 있어야 된다? 반드시 최저임금, 전년도 최저임금 이상이어야 된다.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이니까 2,400만 원, 24 밀리언 이상이 돼야 되는데 내년 되면 또 이게 올라가겠죠. 반드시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뭔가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연장이 안 되고 내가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연장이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좀 꼼꼼하게 저하고 상담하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010-6383-3078로 문의 주시면 F-7 비자 그리고 뭐 영주권까지 저희가 좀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장행닷컴 VISA in Korea는 지금 11,200명 정도 되고 있고요. 이번에 9월 달에 12,000명 될 수 있게끔 좀 큰 힘을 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여러분들께 이런 양질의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